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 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 뚱뚱해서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 뚱뚱해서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 이삿짐 센터 아저씨가 사다리차 설치하고 큰 짐부터 올린다더니 나를 싣고 올라가네. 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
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짭짤한 시간이 어디 있어. 후루룩 하면 넘어가지.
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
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 아이 손 어른 손 한 봉지를 왜 나눠 먹냐.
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
화가
당근송 싫어. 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 화가 난다. 마트 시식편. 마트 시식.
자, 불고기 시식하세요. 불고기 시식하세요. 자, 불고기 시식해보세요.
아, 이모님 제가 좀 먹어보겠습니다.
아유, 드세요, 드세요.
예, 아우.
국내산이라서 야들야들하죠. 어? 지금 행사 중 한 봉지 드릴까요?
맛있어.
아이, 20분 있다 오세요.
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
자, 불고기 시식해보세요.
아싸!
아이고, 그만 좀 처먹어.
저 안 먹었어요.
아까 빠마머리 하고 와가지고 다 먹고 갔잖아.
저 아니에요. 그럼 뚱뚱하고 다 똑같이 생겼나 진짜.
화가 난다, 화가 난다, 화가 난단 말이야.